안녕하세요. 과학보이 레오입니다. 오늘의 실험은 바로 야광 소원 크리스탈 키우기입니다. 지금 이게 중국에서 온 애거든요. 일본 아닙니다. 이거 진짜 중국어로 써있어요. 이거 이 수정을 키우는 방식인데요. 이게 진짜 수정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수정이 자라는 과정은 이렇습니다. 일단 포화용액 상태였던 물질이 물이 증발하면서 과포화용액 상태가 되면서 결정체가 생기는 것입니다. 자, 이제 준비물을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이 수정 키우기 세트가 필요하고요. 장갑, 마스크 등 이런 보호장구가 필요하고요. 이제 안전장비를 착용해 보겠습니다. 먼저 장갑 착용해 볼게요. 자, 이제 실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먼저 까볼게요. 그 안에 박스가 들어있고요. 이런 게 들어있습니다. 막대네요. 우와! 한국 설명서도 있네요. 병, 뚜껑. 일단 이렇게 병 안에 뭐가 들어있네요. 무슨 가루가 있어요. 이게 수정 가루라고 하네요. 이제 구성품을 살펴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 수정 원석이라고 돼지 모양 덩어리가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이름표도 있어요. 그 다음 여기 수정 가루라고 써있고 얘는 통입니다. 여기다가 물도 담고 이 수정 원석이랑 가루까지 넣으면 준비가 완료된대요. 여기 일단 3cm 정도로 눈금이 지어져 있는 막대, 마지막으로 병을 닫을 코르크입니다. 이 실험은 뜨거운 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14세 이하 어린이들은 보호자의 도움을 받아 실험해야 합니다. 이제 뜨거운 물을 넣을 건데요. 여기 보이는 눈금까지 물을 넣어줍니다. 100도씨의 물을 사용하므로 꼭 보호자의 도움이 필요합니다. 수정 가루를 투입할게요.
조금씩 저어줍니다. 알갱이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저어줄게요. 저는 지금 이 알갱이를 녹여 포화용액 상태를 만들고 있습니다. 용매에다가 용질을 녹여서 포화용액 상태를 만들려고 합니다. 용질과 용매가 잘 섞이게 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이렇게 많이 저으면 용질과 용매가 서로 잘 만나 잘 섞이게 되고, 둘째, 온도를 높게 합니다. 셋째, 용질의 크기를 아주 작게 가루로 만들어서 닿는 면적이 아주 많게 합니다. 이제 거의 다 녹았는데요? 이게 이 온도가 식고 그리고 산소가 잘 공급되도록 3, 4분 정도 기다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3, 4분이 흘렀습니다. 이제 수정 원석을 넣어볼게요. 귀여운 꿀꿀이네요. 이제 귀여운 꿀꿀이를 물속에다 넣어보겠습니다. 기포가 막 나오네요. 일단 귀여운 꿀꿀이는 물속에 들어갔습니다. 코르크 마개를 닫아줍니다. 몇 시간이 지나면 서서히 이렇게 결정이 쌓여서 수정 모양이 점점 생기는데요. 딱 하루가 지나면 뚜껑을 열어주고 나머지 수정이 다 자랄 때까지 기다립니다. 수정이 다 자랄 때는 열흘 정도가 걸리는데요. 열흘 뒤 이 꿀꿀이는 어떤 모습으로 변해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. 귀여운 꿀꿀이가 예쁘게 자란 모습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